둘, 셋. 안녕하세요. 응급실 사람들입니다. 저는 응급의학과 전문의 기동훈.
저는 응급의학과 전문의 이학수입니다.
네.
응급실에 오는 그 소아 환자들 중에 뭐 상당히 다수를 차지하는 질병이죠.
네.
코의 이물, 예, 콧구멍의 이물에 대해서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 아. 네.
근데 뭐 그쵸.
정말 많이 오죠. 네.
그 중에서도 뭐 사실 병원에 오면은 여러 가지 치료법이 있잖아요. 뭐 핀, 포셉으로 빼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뭐 폴리 카테터라고 해가지고 도뇨관을 넣어가지고 빼는 방법도 있고 그렇긴 한데, 집에서 한번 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 얘기를 좀 해보자고, 해보려고 해요.
네. 음.
그래서 한번 진짜 우리가 직접 실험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거를 기동훈 씨 코에다 놓고 제가 빼는 거를 해보려고 해요.
네. 아, 네. 네. 아, 왜 이러세요?
<laughs> 아, 가위바위보라고요?
가위바위보 하기로 했었잖아요. 아, 아, 그래서 또 갑자기 또, 야, 먼저 얘기한 사람 이 양반이.
먼저 얘기한 사람이 뭐 장유유서 이런 거 없나요, 우리나라에?
아, 어차피 외지에서 만나면 위약금 있을 거잖아. 어차피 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죠.
네, 가위바위보 하시죠. 네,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쵸.
네.
역시 가위바위보를 할 때는 무조건 빠입니다. 원래 확률적으로 빠가 제일 높다고 해요.
아, 남자 주먹 아닌가요?
빠.
아.
그렇기 때문에 빠입니다. 빠를 하면은 비길 수도 있어요. 비길 확률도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빠를 내셔야 돼요. 네.
제가 넣을게요. 근데 잘 빼실 수 있죠?
그럼요. 정말 많이 뺐죠.
아, 네. 자, 제가 넣을게요. 또 참, 또 나이 먹고 또 이런 걸 또.
좀 더 깊게 넣어볼게요.
<laughs>
자, 일단은 뭐 저희는 펜라이트라는 걸 쓰지만 여러분들께서는 집에 펜라이트가 없으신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핸드폰을 켜신 다음에 핸드폰 보면은 손전등 기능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전등을 켜시면 되고요. 손전등을 켜서 우선 환자분의 하나에 뭐 이물이 어디 있는지 이렇게 좀 먼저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또 먼저 준비를 해놔야겠죠. 클립을 이용해서 이물을 빼는 방법이에요. 우선 클립을 준비해 주시고요. 집에 클립 한두 개쯤은 있으시잖아요. 그런 다음에 클립을 그냥 피시면 돼요. 뭐 클립 많이 피셨죠? 이렇게 해가지고 써도 되고, 약간 손잡이를 길게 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손잡이까지 이렇게 펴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한 손으로는 핸드폰 조명을 켜시고요. 한 손으로는 포셉을 넣어서 아, 아 이렇게 뽑으시면 돼요.
뭐 이상한 거 안 나왔죠? <laughs>
자, 간단하죠? 이게 집에서 시행할 수 있는 그 클립으로 그 애기들의 이물을 빼는 방법이었어요. 코의 이물을.
이거를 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제대로 이물이 보이는지, 그 다음에 환아가 잘 움직이지 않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Visualization, immobilization을 얘기를 하는데, 왜냐면은 환아가 움직이는 상태에서 이 클립을 넣었을 때는 이 클립이 뭐 끝이 동글동글 하더라도 그래도 코피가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또 시야가 안 나오기 때문에 환아가 좀 잘 움직이지 않고 협조가 좀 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잘 보이는 상태에서 클립으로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실제로는 생각보다 어려운 경우도 꽤 많아요. 저도 이 클립으로 하다가 두 번이나 코피를 냈던 적이 있고요.
네.
환자들이 이제 애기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이렇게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뭐 집에서 일단 시도를 해보고 안 되면은 당연히 응급실로 좀 오시는 게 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클립을 그렇다고 해가지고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 예.
그렇죠.
어떠, 어떤 때 좀 주의를 해야 될까요?
코에다가 보통 넣는 나이가 한 사에서 한 육 세 정도 아이인데요. 뭐 애기들 같은 경우 뭐 레고 인형머리라든가 뭐 콩이라든가 구슬, 뭐 비비탄, 뭐 음식물 같은 거 좀 많이 넣게 되죠.
예.
예, 좀 딱딱한 거 같은 경우를 사실 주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무른 거 같은 경우는 막 깨지거나 이런 경우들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무른 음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이런 것들을 뺄 때 클립을 사용하게 됐을 때 오히려 더 들어가거나 아니면 분쇄되거나 이러면서 안으로 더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가위바위보 하시죠.
네.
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